우리가 새 언약을 생각해 봅시다. 새 언약이 무엇입니까? 바로 새 언약의 핵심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시고 그 법을 우리 속에 둠으로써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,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친백성이 될 것이니라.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. 바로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죠. 그것이 바로 본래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창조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이기도 합니다. 아멘. 우리는 하나님과의 생명적인 관계 가운데서 이제는 차원적인 안식을 누릴 줄 알아야 합니다. 여러분, 안식일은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